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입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금, 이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엠씨넥스, KH바텍, 비에이치, 덕산네오록스, 켐트로닉스, AP시스템 이렇게 여섯 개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엠씨넥스부터 보시겠습니다. 엠씨넥스 보시게 되면 일단 거래량이 조금 감소하면서 이제 보합 정도를 보였어요. 그리고 이제 개인하고 기관 쪽에서 땡기면서 이제 수급상은 당일 수급은 기관이 좀 더 많이 땡기면서 이제 좋은 모습이죠. 누적 수급도 이제 기관이 갖고 있기 때문에 기관 쪽에서 이제 얼마만큼 매도를 치느냐에 따라서 이제 수-, 조금 주가가 좀 변동이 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앞에 이 전고점을 한번, 그러니까 갭으로 이탈한 구간이죠. 여기 맞고 지금 약간 밀리는 모습인데 얘도 뭐 오일선만 밀리지 않는다면, 그러니까 요 정도 금액, 그러니까 눌림 구간을 봤을 때 이 음봉의 시가 정도 오만 육천팔백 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충분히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다. 그리고 거래량이 좀 붙어줘야 되겠죠. 거래량이 좀 붙으면 일단 요 갭 정도 맞고 두들겨 맞고 한번 내려왔다 다시 넘어가고 뭐 이런 식으로 모양을 그리지 않을까라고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, 이제 삼십 분 봉으로 이제 저번에 말씀드린 것 같아요. 요 정도 삼월 십오일 날, 그러니까 여기서 올라가면 뭐 이 정도. 근데 슈팅이 나온 거죠. 슈팅이, 슈팅이 나왔고 여기 저항이라 그랬는데 육만 오백 원 그 근처에서 <clears throat> 일단 밀렸어요. 그럼 요것도 이제 다 지워버리고 현재 상태에서 다시 한번 텍스트 쓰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추세선, 그러니까 목표치를 이제 최대치로 잡는다 그러면 이제 그때 당시보단 변했으니까 뭐 이런 N자형을 잡았겠죠. 최대치로 간다면 요 정도 잡았을 것 같아요. 그럼 목표치 줬잖아요. 지금 목표치 줬기 때문에 이십일선 <clears throat> 삼십 분 봉상 이제 이십일선 지지 여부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이제 강하게 뻗어 나가면, 그러니까 여기 마지막 매수 신호 여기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한 번 더 강하게 뻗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차트가 되겠죠. 그럼 이제 이 상승 추세선을 그리면 이제 단기적으로 봤을 때 요렇게 그리고 요거를 이제 복사해서 이렇게 올리면 일단 이쪽 고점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올려놔야 될 거잖아요. 여기, 여기 고점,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게 된다면 요렇게 요 저점과 관련된 여기니까 그럼 요거 하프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요 추세선만 이탈하지 않는다면, 그러니까 이 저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한 번 더 위로 갈 수 있겠죠. 그럼 얘가 이제 한 번 더 위로 간다면 이제 이게 요런 N자형이 하나 나오고요. 이렇게. 그다음에 이제 좀 더 큰 N자형은 이쪽에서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.
이렇게 올리시면 요 정도 N자형, 그러니까 얘는 육만 사천, 육만 삼천 원에서 육만 사천 원까지. 근데 요 구간이 지금 갭으로 밀린 구간이니까 제가 봤을 땐 여기 종가 정도 육만 이천이백 원 자리를 이제 어떻게 넘어가냐. 육만 이천이백 원 요 자리를 넘어갈 때는 이제 강하게 돌파해야 돼요. 그리고 요거 이제 조그만 N자형이 여기 하나 있는데 요거 요렇게, 그러니까 여기 전고점 정도 한번 때리러 갈 수 있는 그 정도 N자형이 하나 있다라는 거. 조그만 N자형. 그 다음에 현재 상태에서 밑으로 빠지게 된다면, 밑으로 빠지게 된다면 차트 좀 크게 놓고 보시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오고 얘가 다시 올라간 거예요. 그러니까 요까지 내려왔다고 가정을 하면 현재 상태에서 요렇게, 그러니까 오만 칠천구백 원. 그 다음에 이제 많이 빠지게 되면 이렇게 빠지게 돼요. 오만 칠천오백 원, 육백 원, 그 다음에 오만 칠천 원까지 일단 슈팅 나올 수 있다라고 가정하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아주 큰 N자형은 이거 두 마디 한 마디 돼서 가는 거거든요. 이렇게. 그럼 전고점 넘어갈 수 있는 얼추 그 정도의 목표치는 나오겠죠. 그러니까 요런 관점으로 엠씨넥스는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 종목은 KH바텍입니다. KH바텍 수급 보겠습니다. 금요일날 수급을 보게 되면 이제 거래량이 조금 감소했고, 그러니까 얘는 이, 이렇게 이십만 주 정도 나오는 게 아니라 그래도 칠십만 주 이상 정도 터져야 조금 위로 가지 않을까 라고 일단 말씀드릴 수 있겠고, 그 다음에 누적 수급은 뭐 기관 쪽에서 갖고 있으니까 기관 쪽에서 이제 얼마만큼 던지냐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이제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 고점을 넘어간 거잖아요. 고점을 넘어갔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한번 내려올 수 있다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요 구간까지는 한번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밀리고, 그 다음에 현재 상태에서는 이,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제 조그만 N자형을 주고 밀리는 거기 때문에 조그만 N자형이 요 N자형이에요. 요 N자형 주고 밀리는 상태이기 때문에 요 된 고점까지 밀릴 수 있고, <clears throat> 여기서 만약에 거래량이 수반이 된다면 요런 N자형으로 갈 수 있다. 요런 N자형으로 현재 상태에서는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봉상으로 봤을 때. 그 다음에 요거 저장하고 삼십 분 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요거 일단 다 지워버리고요. 요것도 텍스트, 텍스트 하나만 쓰겠습니다.
상승 추세선을 그으면 이쪽에서 이제 쭉 이렇게 올라오는 추세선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요 하단까지 일단 밀릴 수 있고, 그 다음에 현재 상태에서는 제가 잡으면 아마 요런 N자형을 잡았을 것 같아요. 여기서 이런 N자형이 하나 있었을 거고, 맨 처음에 이렇게, 그러니까 요 N자형, 그 다음에 이쪽에서 가는 요런 N자형, 뭐 이런 식으로 잡았겠죠. 이런 식으로 잡았을 것 같아요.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목표치 줬고 맨 마지막 N자형도 어느 정도 줬기 때문에 요거는 한번 눌릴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현재 상태에서 요 구간만 조금 크게 놓고 보시게 되면 여기서 약간 쌍봉의 형태예요. 쌍봉의 형태고 여기를 이탈, 맨 마지막 매수 신호를 이탈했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 만약에 밑으로 빠지게 된다면 요, 요 정도에서 매수 관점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만 천삼백 원 그 정도 관점. 그러니까 얘가 여기를 이탈하면 안 돼요. 현재 상태에서 요 구간을 이탈하면 안 좋아요. 밑으로 밀려도 이만 천칠백 원 구간을 이탈하면 조금 더 밀릴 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왔을 때는 여기 넘어가도, 넘어가도 강하게 넘어가지 않는 한 다시 밀린다라는 거죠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굳이, 그러니까 요게 이제 마디를 안 줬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잡아놓은 거고, 마디를 주면 이제 얘기가 좀 틀려져요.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위로 가게 된다면 마지막 추세선 요 정도 N자형이 되지 않을까. 요 정도. 얘는 한 이만 삼천구백 원 정도 나오네요. 이만 삼천구백 원이면 이만 삼천구백 원 여기 요, 요 정도 보이네요. 요 정도. 그러니까 인계 넘어가려면, 넘어가려면 조금 더 강하게 가야 돼요. 요, 요, 요 전고점을 넘어가려면 그 정도 관점. 그 다음에 요 추세대 이 차트 조금 적게 보시면 요 추세대만 이제 이탈 안 하면 돼요. 예. 지금 거드린 선하고 그 다음에 이쪽 라인 요, 요렇게까지 올라갈 수 있네요. 그리고 중심축 자리가 얘는 현재 상태에서는 요쪽, 요쪽, 요쪽. 아, 중심축 자리를 살짝 이탈했네요. 제가 보는 중심축 자리를 살짝 이탈했기 때문에 한번 눌렸다 가는 게 좀 이쁜 모양이 되지 않을까. 그러니까 여기 일봉상으로 말씀드린 요 구간까지 한번 눌렸다가 거래량 실으면서 강하게 넘어가는 게 조금 더 전고점을 넘어갈 수 있는 힘을 갖겠죠. 그 다음 종목은 이제 비에이치입니다. 비에이치. 비에이치 수급 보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이제 금요일날 거래량이 좀 증가했고 개인들이 좀 매수에 들어오면서 누적 수급도 이제 개인들이 갖고 있어요. 수급상으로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, 비에이치는. 그리고 이제 다른 종목들이 올라갈 때 얘는 많이 밑으로 밀렸어요. 밀렸고 이제 이십일선 두 번째 돌파 항목 나왔기 때문에 최소한 여기까지는 한번 리바운딩이 나올 것 같아요.
여기까지는. 그리고 크게 나온다고 하게 된다면 이 추세선 하단 정도. 그러니까 일봉상으로 봤을 때 얘는 N자형 잡으면 이런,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. 거래량 실린다면. 그 다음에 이제 슈팅 나오면 이백사십일 선까지 한번 때려갈 수 있다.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고, 삼십 분 봉 보겠습니다. 요것도 텍스트 하나만 쓰겠습니다. 현재 상태에서는 요 구간의 추세선을 그냥 이렇게 그시면 돼요. 이렇게 짧게 봤을 때. 그러니까 여기 요 저점 이탈하면 안 좋다는 얘기겠죠. 조금 더 밀릴 수 있으니까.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올라가게 된다면 요게 이렇게 하나, 둘 이렇게 에이비씨로 조그맣게 올라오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요 정도 올라갈 수 있는 <clears throat> 요 목표치 잡으면 이제 조그맣게 올라가게 된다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 게 요 저점에다 대고 이렇게 당기면 되니까 만 팔천오백 원, 오백오십 원에서 얘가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요렇게 당길 수 있겠죠. 만 팔천육백오십 원까지 일단 위로는 갈 수 있고, 크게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크게 잡는 N자형은 요렇게까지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만 구천육백 원. 그리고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요 전고점 정도 한번 때릴 것 같아요. 이만 삼백 원 정도. 그 정도 말씀드리겠고, 이제 밑으로 빠지게 되면 여기, 여기 전저점 이탈하게 되면 그냥 이런 식으로 빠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크게 잡아서 요 정도. 전저점 한번 더 타진하러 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비에이치는 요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종목은 덕산네오록스입니다. 덕산네오록스. <clears throat> 수급 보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거래량은 지금 그냥 소소하게 계속 유지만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한 번 더 터져주면 좀 강하게 올라가겠죠. 근데 요 근래 이제 개인들이 좀 많이 들어왔고, 기관 쪽에서 많이 들어왔고, 외국인이 팔아 제꼈어요. 그러니까 얘는 이제 기관 쪽에서 수급이 계속 들어와 준다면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다. 수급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, 현재 상태에서 이 차트 조금만 적게 보겠습니다. 이쪽에서 큰 N자형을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큰 N자형을 얼추 준 것 같아요. 요 정도 보니까 얼추 주고 다시 이제 넘어가려고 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넘어가게 된다면 여기서 요런 N자형하고 그 다음에 이런 N자형으로 갈 수 있다라고 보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거는 이제 이쪽 전저점하고 전고점 사만 삼천팔백 원 쪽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그런 시나리오가 나오고요. 얘 마지막 추세선이 이렇게 나오니까, 이쪽에서 이렇게 나오니까 요 하단까지도 밀릴 수 있다. 이탈하게 된다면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이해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삼십 분 봉상으로 차트 조금만 줄여놓고 보면, 요것도 텍스트 하나만 쓸게요.
이렇게 보시게 되면 현재 상태에서 요 마지막 추세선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얘 추세대 그리면 약간 슈팅 나온 것 같기도 하고, 예, 슈팅이 약간 나왔네요. 슈팅 나오고 이제 밀렸기 때문에 요 추세선을 넘어가냐 마냐, 요런 관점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, 그리고 요, 여기서 이제 조그맣게 이렇게 A, B, C로 올라갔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A, B, C로 빠졌다가 다시 rebounding 나오면 요 두 마디 한 마디가 되니까 이런 식으로 치고 올라가겠죠. 그럼 전고점 정도. 그리고 전고점을 넘어가는 순간 이제 이쪽에서 N자형을 잡으시면 돼요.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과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덕산네오록스는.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는 지켜줘야 될 라인이 최소한 육십일 선 정도는 지켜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 전고점 정도 사만 오천칠백 원 정도만 지켜준다면, 사만 오천칠백 원 정도만 지켜준다면 최소한 전고점을 한번 때리러 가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짧은 추세대가 이제 이쪽에서 올라가는 추세선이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요 정도 하단에서는 한번 rebounding 충분히 나올 수 있다. 그다음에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매도 신호가 이제 처음 뜨거나 잡아먹는 걸 하거나 아니면 처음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손절 잡고 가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이 신호를 보시면 덕산네오록스는 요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얘 밑으로 혹시라도 밀리게 된다면 이렇게도 밀릴 수 있어요. 올라가는 것만 꼭 생각하지 마시고 밑으로 밀리면 이렇게도 밀릴 수 있다라는 거. 짧게 밀리는 건 요 추세선 이탈 안 하는 게 낫고, 크게 밀리게 되면 이렇게까지 밀릴 수 있다. 염두에 두시고 항상 매매하세요. 그 다음 종목은 켐트로닉스 말씀드리겠습니다. 켐트로닉스 수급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거래량 증가한 건 좋은 거고요. 기관 쪽에서 처음 매수가 들어왔고 누적 수급은 좀 안 좋네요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보면 그냥 쏘쏘하다 정도 말씀드릴 수 있겠고, 얘는 일단 많이 일봉 보면 많이 내려온 상태에서 이제 쌍바닥 패턴을 살짝 그리려고 그래요. <clears throat> 그럼 전고점 넘어가면 쌍바닥 패턴 그린다는 얘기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여기서 대칭으로 올라간다면 여기 삼만 천사백 원까지도 일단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겠죠. 그러면 거기 올라갔을 때 올라가면 이제 차트가 좀 바뀌겠죠. 그럼 눌림목 이쁘게 해주면 전고점도 한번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요것도 이제 텍스트 하나만 쓰겠습니다.
얘도 보시게 되면 이제 마지막 추세선을 이제 넘어갔어요. 이쪽 추세선을 넘어갔고, 요 횡, 횡선에서 요, 요렇게 횡선 그으면 여기서 양봉 떴고, 그리고 이제 올라갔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 이제 위로 올라가게 된다면 이쪽에서 올라가는 N자형이 하나 있을 거고요. 여기 저점이 요 정도니까 요 자그마한 N자형을 일단 주고 눌렸기 때문에 A, B, C로 빠지면 여기 현재 백이십일 선 정도 이만 육천육백오십 원, 이만 육천육백오십 원 정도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 번 더 위로 상승할 수 있겠죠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상승을 하면 전고점을 넘어가면 현재 상태에서 넘어가게 된다면 얘는 이제 이런 N자형도 있지만 이쪽에서 올라가는, 그러니까 여기서 두 마디 한 마디 되는 게 크게 잡겠습니다. 세 마디 한 마디. 여기만 지켜준다면 이만 팔천팔백 원, 팔백오십 원이 있고 그 다음에 삼만 이백오십 원, 삼백 원까지 갈 수 있는 목표치가 생기겠죠. 근데 이만 육천육백오십 원을 이탈을 하게 된다면 요 추세선, 넘어간 추세선 하단까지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켐트로닉스. 그 다음에 이제 AP시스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. AP시스템 수급 보겠습니다. 수급 보시면 이제 거래량 증가하면서 금요일날 이제 기관 쪽에서 매수가 들어왔어요. 그래서 금요일날 수급은 좋았다. 그 다음에 이제 누적 수급은 이제 개인이 갖고 있으니까 좋은 건 아니겠죠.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 얘는 딴 종목 빠졌을 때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어요. 그리고 이제 올라갔고 약간 이제 눌림목 구간인데 현재 상태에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돌파할 때 들어가시거나 그러니까 삼만 한 육백 원 정도 돌파할 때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전고점 돌파할 때 따라 들어가시는, 그럼 이제 조그만 N장이 전고점 정도 나오기 때문에 삼만 육백 원 정도 나오기 때문에 고까지 갖다 눌렸을 때 현재 요 저, 고점 여기만 지켜준다면 이쪽에서 가는 큰 N자형으로도 갈 수 있다. 요런 N자형이나 아니면 이쪽에서 가는 이런 N자형으로도 갈 수 있다. 그럼 전고점 한번 때려간다는 얘기잖아요. 그런 관점으로 이 종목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삼십 분 봉으로 보겠습니다. 삼십 분 봉, 이것도 텍스트 하나만 쓰겠습니다.
현재 상태에서 요렇게 내려오는 이 추세선을 일단 넘어가긴 했어요. 요 살짝 넘어갔다 이제 밀렸네요. 밀렸기 때문에, 근데 요거는 요렇게 보면 이제 약간 삼각수렴 패턴이기 때문에 이런 삼각수렴 패턴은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뭐 정상이죠. 현재 상태에서 그러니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여기 넘어갈 때 한번 따라 들어갈 만할 것 같아요. 이만 구천팔백 원? 여기 넘어가면 따라 들어가셔갖고 요, 요 구간의 대칭만큼 요 전고점이나 요, 요쪽 전고점에서 일단 팔아먹으려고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강하게 거래량 실으면서 넘어가면 이쪽에서 올라가는 N자형이 나오거든요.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N자. 크게 본다면 이 정도? 그 다음에 크게 올라가면 이쪽에서 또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 잡으시면 돼요. 근데 현재 상태에서는 요런 N자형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많겠죠. 이 정도? 그러니까 넘어가면 요 전고점 정도에서 팔아먹으려고 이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밑으로 내려오게 된다면 재수없어갖고 밑으로 내려오면 이제 이런 N자형으로 내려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빠지게 된다면 이 정도, 요 고점이라고 가정을 하면, 그 다음에 요 추세선 하단에서는 한번 잡아보면 하겠죠. 조그만 N자형이니까 요 정도 되네요. 여기 이만 팔천 내려와 준다면 이만 팔천팔백 원쯤에서 한번 매수 관점을 보고 전, 전저점 이탈하면 일단 손절치고 요 정도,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. 얘는. 예, 요렇게 해서 여섯 개 종목 말씀드렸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